코인 관련 영상 찍는 임부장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요. 지금 주말 긴급하게 실시간 라이브 방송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왜냐하면 주말 새벽에 미국 재무부 발표로 인해서 세력 입성이 유력한 요 땡땡땡땡 코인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이렇게 방송을 켰습니다. 자, 해당 코인 같은 경우 이제 비트코인 자금이 요 코인으로 대거 이동되는 모습을 제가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요 코인 관련해서 중국 세력 또한 이제 코인 자금을 옮기면서 새벽에 입성할 준비를 마친 코인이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오늘 새벽에 상당히 유력한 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당 코인 관련해서 비트코인 1조 규모의 출금 이후 이동이 있었고, 홍콩 증권 당국 같은 경우 해당 코인 관련해서 거래소 라이센스까지 신청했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함께 끌어올리려는 코인이 바로 요 코인이다라는 거죠. 자, 게다가 해당 코인의 코인 지갑을 열어봤을 때 1조 규모의 알트코인 수량이 요 코인으로 이동하는 모습 또한 포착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오늘 새벽에 요 코인 관련된 엄청난 수급을 끌어올릴 준비를 지금 세력들이 마쳤다라는 거죠. 워낙 양이 크니까 이렇게 포착이 되고 있다. 차트만 봐도 이렇게 세력들이 코인 가격을 거의 일정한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눈치 안 채게 자기네들끼리 최대한 매집해서 미국 발표 이후에 폭등이 나올 때 고점에서 한번 더 끌어올리겠다. 대략적으로 300에서 600% 가까운 수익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차트만 봐도 그야말로 매집이 끝나고 폭등 직전이라는 거죠. 근데 그 폭등이 오늘 새벽에 세력들이 출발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요 땡땡땡땡 코인 같은 경우 오늘 새벽 3시에서 4시쯤에 한번 세력들이 입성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올 거다. 대략적으로 300에서 600% 가까이 상승이 나올 건데, 여러분들 요 코인 일단 장기적으로 들고 갈 코인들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세력들이 엄청난 자금을 쏟아부어서 오늘 새벽에 슈팅이 나올 거니까 우리는 안전하게 세력들과 비슷한 목표가를 가지고 매도해서 나와야 된다. 절대로 여러분들 폭탄 돌리기 당하시면 안 되고 오늘 새벽에 단타로 매매해서 300% 가까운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만 해도 이렇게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해당 코인 어떤 코인인지 좀 알려달라라고 문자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자, 문자로 해당 코인 문의 주신 모든 분들께는 제가 해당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오늘 새벽에 얼마에 팔고 나와야 되는지에 대해서 다 알려드렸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코인이죠. 자, 미국 재무부 신규 상장 임박 이후 중국 세력의 입성이 확인됐고 대량의 비트코인 또한 이동이 확인됐죠. 미국 ETF 공식 인정 발표가 워자나 있기 때문에 바이낸스 차트를 봤을 때 수급이 지금 폭발하고 있습니다. 미국 호재로 인해서 600에서 1000%, 그 다음에 세력들이 입성하면 그 이상의 수익이 나올 수도 있는 엄청난 코인이죠. 요 코인 반드시 오늘 새벽에 여러분들 집중해서 단타로 좀 수익 챙기세요. 아무리 잠이 와도 오늘 새벽만큼은 여러분들 깨어 있으세요. 새벽 3시에서 4시 정도는 깨어 있다가 요 코인으로 단타로 딱 수익 딱 챙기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주말에 여러분들이 꼭 매매해야 될 코인이라고 들고 온 요 코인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공유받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3438-4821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숫자 5라고 딱 적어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늘 새벽에 미국 발표와 중국 세력 입성으로 인해서 폭등이 나올 요 코인 어떤 건지, 그 다음에 얼마에 팔고 나와야 되는지 두 가지 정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새벽은 절대 절대 술 마시러 나가지 마시고 주무시지 마시고 딱 깨어있다가 요 코인 단타로 딱 한 200% 먹고 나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 해당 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숫자 5 딱 적어서 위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5분 이내로 어떤 코인인지 답장해 드릴게요. 아시겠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